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플라톤입니다. 비트마인 차트를 보시면 지켜줘야 될 라인을 지금 이탈을 해줬어요. 보시면 여기 구간에서 좀 지켜줬어야 되는데 여기서 반등이 나오지 않고 이탈이 나와줬죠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승 자체가 이 구간부터 굉장히 크게 나와줬거든요. 요번에 여기를 이탈을 한다면 하락 자체가 계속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. 단기적으로 여기를 지켜주는지 좀 확인이 필요하거든요. 이 구간 위로 좀 안착을 하든지 연속적으로 하락이 나온다면 저는 끝났다고 봐요. 네, 단기적으로 이 상승분을 다 되돌릴 수도 있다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지금 삼백 분 정도 함께하고 있는데 딱 사백 분까지만 추가로 받으려고 해요. 들어오는 방법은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